무덤 속세개의 상징물 아가멤논의 상징물 에테오클래스의 상징물 오리온의 상징물 야 이걸 다 찾아야 돼 아가멤논부터 가봅시다 상징물은 아르골리스에 있습니다 아르골리스 여기네 아가멤논의 궁전 남석 쪽에 있습니다 아가멤논의 있다. 남서쪽이면 왼쪽쯤이죠? 뭐이 근처에 있겠는데 상징물은 아가멤논의 무덤에 있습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일 것 같은데요 남서쪽이니까 여기지 않을까 일로 가봐야겠다 아마 여기일텐데 아가멤논의 무덤 어? 알레테이아가 말한다 아 카산드라 말하는거 못들었어 오. 저게 살아있는 신이야. 뭐야? 이미 죽었는데 그냥 그 뭐라 말야지 정신이 살아 있어 가지고 헤르메스의 지팡이 덕분에 내랑 연락을 할수 있는 것뿐인가? 맞적이요. 음. What now? Now is relative. With this information will the air open her eyes and unlock the symbol? She will now. So do I just wait here or something? Our task is already complete. What comes next? She must do on her own. I'm ready to meet the heir now when will I your understanding what you do not know is that while you are yet to meet her she already knows you very well so what do I do with the stuff keep it and let it keep you the keeper's task is to never succumb to death all those you will ever know and all you will ever love will die. 이제이 말을 듣고 카산드라는 이 말을 실천하는데 어, 몇년 살지? 대략 5천... 아, 4천년? 3천년? 어쨌든 엄청 오래 살아요. it wasn't easy but i'm in i still don't understand an ai or some other kind of consciousness is in the staff which is used to open the great seal to atlantis partly right the symbols in these tombs are somehow tied to the symbols on the seal how i'll let you know once i find one guess i'm taking your word for it be careful in there what a find what is it well and spoil the surprise All I'll say is prepare to be amazed when I get back. 궁금하니까 카산드라가 대충 몇년 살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어. 카산드라는 대충 2440년 살았어요. 어, 대충 200, 2440년대. 한 2500년 살았겠네. 지금 이 캐릭터가 레일 라스탄입니다. 미치, 그냥 뭐 게임상의 내용이고. 실제로 그렇게 오랫동안 살면은, 와, 뭐 할까? 아, 여기 숨쉬만 쉬어도 죽을 것 같은데? 환경 오염방, 개쩔어. 아공격기가 있네. 야, 버섯 보세요. <laughs> 자연산. Those plates on the floor. I should be careful. 바닥에서 판 이상하다. 조심하는 게 좋겠다. 발려 보겠습니다. 오. 저게 완전히 튀어 나오기 전에는 데미지 안 입나봐. 이 위로 통하는 길이 있을거다 일로 가면 되지 않을까 뭐 이미 이미 성인일때 그리스 전역을 오고가면서 했었으니 이거를 밀어서 뭐 하면 되겠네 웬만한거 다 해보지 않았을까요? 딱 보니까 이길 따라 움직이는거 같은데 일단 움직여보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으아악! 따 <laughs> 밀어! 만약에 이게 일로 쭉 간다면은? 그냥 이거 밟고, 저 위로 넘어가는 거겠네. 오! 사람 해골이 곳곳에 있어요. 이 무덤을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대? 아가멤논이라는 사람도 엄청 유명한 사람인가? 제프사 가로로 하면 갈색인데 세로로 하면 파란색 땜. 아 진짜요? 하이브리드네. 그 소리 계속 난다. 오오 내려가야 되는 것처럼 보이죠? 첫 번째 상지구 이건가? 아마 바닥으로 가야 되는 거 같은데 뭐지? 내려가야 되는 거 맞겠지. 내려가야 되는 거 맞나 봐. 뭔가 뱀소리 들리는데? 어? 오르막길. 설마 반대로 돌아온 건가? 그런 건 아니겠죠? 저기 뭐 빛나는 거 있다. 졸로 가야 되나봐. 아닌가? 어쨌든 저쪽에 심상치 않은 게 있어요. 쉣! 닦였어요 그냥 이 사이로 빠져나가면 되겠구만 오! 음, 개순자가 되려면 이렇게 몸이 좋아야 되나봐요 점프력 개쩔고 여기는 막다른 길. 이, 뭐, 틈새가 있으려나? 없어 보이죠? 없어, 없어. 다시 올라가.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였어. 야, 뭔가 카산드라보다 더 날렵한 거 같아. 이게 힌트지 않을까? 야 뭐야 밀리네 아나 밀리는 줄 알았어 어 진짜 레알 하나도 안 보여요 어 미세먼지 개쩔어요 어? 어? 잠깐만 내 올라온 길 아니야? 아, 이런 쌍! <laughs> 처음 왔던 길이에요. 일로 간다. 어, 여기가 일로 가야 되는지. 오! 오! 와! 딱! <laughs> 아, 쌍 아, 스페이스바 있나, 이거? 회피가 있네. 오 다행이다 와해프같이 있긴 있군요. 아니 여기는 야길 막혔어 와 치사하다 나 졸라 나왔잖아요. 아나 근데 도중에 내가 빨 먹은 길이 있나봐. 잘 봐야 돼요. 잘안 보이지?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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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아어어 방금 전이 할 때는 안 다이드만. 아 방금 전이 할때는안 다이드만 지금 도 다이네. 아. 아 캐답답하네. 아 진짜. 그만 말 s e 조심야 하게 썰 때마다 왠지 내가 조심 안한것 같아. 달랑 안 달겠죠? 와! <놀람> <놀람> 일단 이거를 이쪽으로 갖다 놓고 생각을 해 봅시다. 그래 위로 통하는 게 내가 갖고 왔잖니. 다른 쪽에 길이 있을까? 와. 여기밖에 없어 보입니다. 일단 음... 저기도 아니네 아... 모든 곳이 의심스럽다 아, 여기서 내가 여기서 내가 길을 잘못된 것 같아요. 오! 오 여기다. The symbol. The first of three. You've done well, heir. It almost looks like a constellation. Layla, all of our readings are being jammed. 버그의 원인은 그 지팡이 때문이죠. 그리고 그 누구였더라? 에디 테일러가 무신기가 어쨌든 그 신처럼 생긴.